비타민 앰플이 가득 담긴 시트팩입니다.
对，是一个富含维生 素 C 的一个安瓶的面 膜，
네, 여러분들이 가장 간편하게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팩이죠.
八毛七，然后销售价是一百 二十九元。
근데 굉장히 많은 수량이 들었죠? 안에 열 장 들어있어요. 자, 바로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드리는 이 시트팩이 잠자기 전에 붙였다가 떼기만 하면 된다는 바로 그 귀차니즘들.
高。嗯，睡觉 之前摘下来，
그럼 귀차니즘들의 만렙 뷰티 아이템인데요, 여러분. 관리하기 귀찮아도 어, 여러분 이 정도는 다들 투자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超简 单。
저도 굉장히 관리하는데 귀찮아하는 타입인데요.
嗯，
마스크팩 정도는 저도 하거든요, 여러분.
对，
미루기만 했던 뷰티 관리를 간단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이 제품이 비타민 D, E, C,
嗯，维生素 C，嗯，哇，B
啊，还有这个安 瓶。
K까지 복합된 종합 비타민 앰플이라고 합니다.
E C K，
와, 비타민 K도 있어요?
哇，综 合维生素安瓶，嗯，
과연 이 비타민 앰플 마스크팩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?
哦，
那
자, 그러면 일반 팩과 저희 비타민C 앰플 마스크를
啊，涂他们的
嗯，
여기 붙여서, 각각 붙여서 좀
面膜。
嗯，嗯，
도와주세요. 요오드 용액을 한번 뿌려볼 거예요.
测试对比，
일반 마스크팩입니다. 일반 시중에 다른 마스크팩입니다.
嗯。OK，我们把两个面膜啊，然后同时拿出来放在我们的面面板上来做一下测试。嗯，我们的维生素安瓶面膜。
일단 어, 일단 제가 별 차이가 없을 줄 알았는데 이 시트지에도 차이가 있어요.
它是
哦，
이 시,
膜布都是有，
它的膜布比较，
그쵸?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.
对。
자, 그러면 이 분무기 안에 요오드 용액이 들어있는데요.
把我们的这个点 溶液换的这 个效果。
요오드 용액이랑 마스크가 잘 섞이도록 문질러 준 다음에 항산화 작용을 바로 확인해 볼게요. 확인해 볼게요.
哦哟哦 哦哦，哇， 这个点，
어, 무서워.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? 어머! 네, 여러분, 어, 좀 잔인하죠?
哇哇哇哇，好残忍呢。
제가 항산화 작용을 볼게요.
嗯，
이제 문지를 겁니다.
哦，
문질러 주세요. 빨래하듯이.
哦，哦，搓衣服，
啊，
어?
对，给大家为了做做实验，哇，我在搓的时候已经看到了，已经开始变白
啊，其实，哇，
여기는 그대로예요.
了，
对，
哇，
哇，这普通面膜一看就已经浸透了。
哇，
와, 이렇게 달라요, 여러분.
哇，
네, 이 팩에는 글루타치온 성분이 함유되어 있대요.
嗯，
피부를 맑고 아주 투명하게 가꿔주는 효과가 들어있다고 하고요.
嗯，
그리고 필수 아미노산 아홉 종과 또 육중 히알루론산, 육중 히알루론산이 함유가 돼 있어서 아주 매끈하고 탄력 있는 피부가 완성된다고 합니다.
哇，九种氨基酸，嗯，
여러분, 뷰티 박사 소연이의 한 줄 요약은 따단!
哦，啊。
게을러도 괜찮아! K-뷰티는 똑똑하니까!